자, 이번 시간에는 육각 구멍붙이 볼트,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렌치 볼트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문제에 보면은, 이런 시험 문제 보면은, 다음과 같이 이런 형상이 있죠. 이런 형상을 바로 육각 구멍붙이 볼트라고 합니다. 자, 규격집에서 보면은, 볼트에 보시면은, 이런 모양이 있죠. 자, 이걸 바로 육각 구멍붙이 볼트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보시면은, 이런 볼트가 나오는데, 자, 이 볼트를 어떻게 그린지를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저번 시간부터 누누이 말씀드리는 건데, 일단 어떤 기계요소 형상을 그리려면은 그 형상이 어떤 그 규격품이 어떤 종류고 그 다음에 형번이 뭐다라는 거를 판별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 기계요소가 육각 구멍붙이 볼트라는 걸 알았고요. 그 다음에 형번을 알아야겠죠. 자, 이것의 형번을 알려면은, 보면은, 육각 구멍붙이 볼트는, 이 규격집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이, 확대를 좀 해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치수표가 나오는데, 그래서 우리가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여기 보이시는 그 볼트 머리의 지름, 높이, 그리고 나사부의 치수, 요 세 가지로 한번 판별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두 가지는 일단, 나사머리의 높이, 이 높이로 형번을 판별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이 나사가 박힌 탭의 치수, 이걸로 형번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거는 역시 시험 문제뿐만 아니라 현장에서도 이 볼트가 형번이 어떻게 된다는 걸 판별할 때는 가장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노출이 된 것이 볼트 머리니까요. 자, 이 볼트 머리의 높이를 측정해서 이렇게 판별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볼트 높이가 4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K죠. 자, K 치수가, 기준 치수가 4. 4인 것을 찾아보면은, 이 육각 구멍 붙이 볼트의 형번 길이는, 형번은 M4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겁니다. 간결하게 요약을 하자면은, 볼트 머리의 높이가 바로 그 볼트의 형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높이가 만약 6이다. 그러면 아, 이거는 M6짜리 렌치 볼트다. 아니면 이게 5다. 그러면 아, 이게 M5짜리 렌치 볼트다. 이렇게 판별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우리는 이것을 알았고, 그 다음에 볼트의 길이. 자, 이쪽은 본체에 나 있는 탭 부분이기 때문에 이쪽은 신경 끄시고요. 볼트에서 시작돼서 여기까지 되는 실선 부분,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 여기까지의 길이를 재시면은 이것이 바로 육각 구멍 붙이 볼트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의 형번은 M4에다가 길이 10mm짜리의 육각 구멍 붙이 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려야겠죠. 이제부터. 자, Inventor에서 새로 만들기, 스탠다드로 가셔가지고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원통으로 이렇게 만드는 방법하고, 두 번째는 우리가 흔히 했던 회전 피처 방법으로 만드는, 회전 피처로 만드는 걸 우리가 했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약간 방법을 달리해서 원통 모양으로 좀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이 볼트의 머리 부분을 그려야겠죠. 자, 그럼 DK가 얼마냐? 자, DK, 자, 기준 치수가 7, 7이죠? M4가 7이니까 7에 높이는 4짜리. 그리고요, 여기다가 자, 이 홈을 내줘야 되니까 자, 홈의 치수를 보면은 자, S하고 E로 나와 있죠. 그래서 자, 보면은 S는 이게 가로 방향이고 E가 세로 방향인데, 자, 여기서 머리 부분에 다시 스케치를 잡고, 자, 그 다음에 다각형, 육각형인데 여기서 이렇게 다각형을 그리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S 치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가 자, 호칭 기준 치수니까요. 자, 4mm일 땐 3mm가 되겠죠. 자, 여기서 3mm. 그리고 3mm인데 이게 지금 스케치가 완전 구속이 안 됐죠. 왜냐하면 이게 빙글빙글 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 한쪽을 수평 구속 조건으로 묶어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의 깊이는 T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T를 찾아봅니다. T가 M3일 때는 1.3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돌출, 자, 1.3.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머리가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자, 시험에서 여기 형상에서 보면은 뭐랄까 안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간 모양까지 나와 있는데, 솔직히 볼트는 중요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시험에서도 굳이 여기까지 모델링 하라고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수준까지만 모델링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다시 스케치를 잡고, 자, 이제 볼트부를 그려야겠죠. 자, 4mm, 그리고 아까 10, 자, 길이가 10이었으니까 거리 10만큼 이렇게 하시고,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모떼기를 해야 되겠죠? 자, 모떼기를 하는데, 자, V가, 자, M4일 때 0.4니까요. 자, 모따기 0.4 잡고 이렇게 모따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끝도 일단 여기에 맞춰서 모따기를 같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여기까지 됐으니까 이제 나사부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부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일단 나사부를 어디까지 내야 되는지 봅시다. 자, 가공상, 이론상 가공으로 나사부는 이 끝까지 낼 수는 없게 되어 있고요. 자, 어차피 불완전 나사부가 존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도면에서 보시면은, 자, 불완전 나사부를 재보면 뭐 9.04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좀 약간 알기 쉽게 약간 띄어가지고 이 녀석을 불완전 나사부를 여기까지만 합시다. 그래서 불완전 나사부의 길이를 8mm로 맞추겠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자, 여기 thread 명령을 이용해 가지고 전체 길이가 아니고 길이는 8mm, 그 다음에 면을 여기를 이렇게 잡으면 이 면에서부터 8mm만큼만 나사부가 이렇게 완성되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자, 직접 우리가 여기서 나사부를 만들어서 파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다 스케치를 잡고 그 다음에 자, 나사부, 자, 나사골 모양을 만든 다음에, 자, 이 녀석은 피치가 얼마일까요? 피치가 나사의 피치가 4mm일 때 0.7이죠. 그래서 이 녀석은 0.7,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60도. 동등구속 조건으로 여기는 같게 잡습니다. 그럼 얘는 정삼각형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그러니까 0.606이 되니까, 자, 여기서 선을 하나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0.606 나누기 8을 합니다. 자, 이 부분이 바로 예를 들어 이 부분이 요 부분 있죠. 요 구간이 나사에 파지 않고 밖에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자, 동일구속 이것을 자, 형상투영으로 이 모서리를 형상투영한 다음에 자, 동일구속 조건으로 여기하고 여기를 맞춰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적당한 길이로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형으로 가시고요. 자, 코일. 자, 프로파일은 이 녀석으로 프로파일을 잡고, 그 다음에 축은 Z축으로 잡습니다. 자, 이제 코일 크기로 갑시다. 피치가 0.7이었고요. 그 다음에 불완전 나사부가 8로 되어 있으니까, 자, 피치 및 높이인데 여기서부터 불완전 나사부가 8이지 여기서부터 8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자, 우리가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0.5 떨어져 있고, 자, 여기서 여기서까지 돼 있으니까 0.7에 0.35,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0.85니까 높이는 8.85. 자, 이렇게 잡겠습니다. 그리고 코일 CF에서 차집합으로 바꾼 다음에 확인 하시면은 자, 이렇게 나사부가 깎인 모양이 되죠. 자, 끝에 보면은 깎이다 만 모양으로 좀 약간 보기 안 좋게 돼 있죠. 이면을 스케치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스케치 잡자마자 이 면이 전부 다 모서리들이 형상 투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돌출로 프로파일 잡고 차집합 전체 깎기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이 끝부분도 부드럽게 잘려나가는 모습을 우리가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육각 머리 붙이 볼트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